이달의 인물 어, 김인겸 선생입니다. 김인겸이라는 분을 아마 아는 분이 혹시 예, 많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김인겸 선생님이 쓰신 일동장유라는, 일동장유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동장유라고, 장유가라고 하는 책은 공부를 잘 했던 분들은 다 기억을 할 거고요. 왜냐하면 교과서에 나오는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동장유가라는 책은 어떤 책이냐? 일본에 갔던 여행기입니다. 여행일기입니다. 그래서 일동장유가인데, 어, 조선통신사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조선시대 조선통신사의 사신으로 일본에 가서 쓴 기행문인데, 일동장유가 유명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그것이 기행문인데 한문으로 쓰지 않고 순 한글로 어, 썼습니다. 한글로 남겨진 말하자면 서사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문학사에서 아주 유명한 어, 작품이 되어 있는데, 조선통신사는 잘 아시는 것처럼 임진왜란 이후에 일본과 굉장히 그 관계가 악화되지 않았겠어요. 일본의 침략에서 칠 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 죽임을 당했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실은 한일 간의 국교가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됐어요. 그 빨리 회복이 된 이유는 뭐냐면은 일본의 에도막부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국교 회복을 열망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조선 왕조가 대단히 현실적으로 이것을 갖다 대처하면서 어, 국교 회복을 했고, 그 국교 회복의 상징으로서 어, 보낸 것이 조선통신사. 그래서 어, 이백오십 년 동안 열한 차, 아, 열두 차례 조선통신사를 갖다 보냈습니다. 말하자면 사절단이죠. 일본에 사절단을 보낸 건데, 사절단 하면은 아, 사신들을 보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다만, 이 한 번 보낼 때 조선통신사 인원이 오백 명이 넘습니다. 지금도, 어, 대통령께서 외국에 나가실 때 에, 많은 사람들을 수행하기들이 수행해서 이제 갑니다만, 오백 명 넘는 인원이라고 하게 되면 지금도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그 당시 생각을 하면은 보통 그, 어, 행사가 아닌 거죠. 그리고 이 오백 명 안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그 가운데는 시라든가 글을 잘하는 사람들을 갖다 많이 포함을 시켜서, 어, 왕복해서 일본을 다녀오길래, 어, 다녀오기 위해서는 거의 일 년 이제 소요가 되는데, 일 년 소요가 되는데, 그 가는 도중에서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된단 말이죠. 그럴 때에 그때 시로서 또 한문 그 필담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또 시를 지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야말로 일본의 이 한류와 같은 그런 붐을 갖다 일으키는 그런 문화적인 아주 큰 그 이벤트가 조선통신사였고, 그것이 한일 간의 우호관계를 갖다 유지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 역사에 잘 알려진 그런 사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선통신사 일원으로 김인겸 선생이 일본에 파견이 됐고, 연대는 천칠백육십삼 년 그리고 열한 번째 통신사로, 어, 통신사의 일원으로 가게 되는데, 김인겸 선생이 파견된 것은 글을 잘했기 때문에 서기라고 하는 직책으로 해서 선발이 돼가지고 간 거고요. 그때의 통신사의 정사는 조엄이라고 하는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통신사를 통해서 일본에서 고구마가 들어왔다, 많이 알려진 사실인데, 바로 이때에 고구마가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에 같이 통신사 일원으로 어, 김인겸 선생이 일본에 이제 다녀오게 되고, 그때 통신사들 어디까지 갔느냐면 스시마, 어, 뭐 시모노세키 거쳐가지고, 어, 에도막부가 있는 지금의 그 동경까지 이, 다녀오는 길이고, 거의 뭐 왕복 일 년이 이제 걸리, 그, 걸리는 그런 아주 길고 어려운 그런 사행길이었거든요. 그런데 김인겸 선생은 통신사로 어, 갈 때에 서울에서 살지 않았어요. 공주에서 살고 계셨어요. 공주에서 살고 계셨고, 어, 그래서 다른 통신사에 참여한 사람은 다 서울에서 출발했는데, 우리 그, 어, 김인겸 선생은 공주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합류를 하고, 나중에 사행이 끝나고 서울에서 이제 해산이 됐을 때 다시 이제 공주까지 내려온, 어, 인물이었고요. 이 김인겸 선생은 그야말로 어, 공주에서 태어나고 공주에서 돌아가신 공주 사람이고, 고향은 무릉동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신관동에서 대전 쪽으로 약간 가까운 석장리 박물관 쪽으로 가는 이 무릉동, 거기가 어, 고향입니다. 그래서 어, 김인겸 선생은 호가 퇴석이라고 하는 호를 가지고 있는데, 퇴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무른돌 이런 뜻이고요. 어, 무른돌에서 나온 이름이 무릉동, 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무릉동에 지금도 묘소도 어, 남아 있습니다. 어, 그야말로 어, 큰 벼슬 하시지 않고 정말 글이 이 유명해서 어, 선발됐던 그런 인물이 퇴석 김인겸 선생이다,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조선통신사 기록물이 등재가 됐습니다. 한국에 있는 자료, 일본에 있는 자료 해가지고 조선통신사 기록물이 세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됐는데, 그 안에 그래서 김, 김인겸 선생의 작품도 여러 개가 포함이 됐어요. 어, 일동 장유가도 거기에 포함되고요. 일본에 갔을 때 남겨둔 이렇게 선물로 준 그런 시 이런 것도 어, 이제 어, 포함이 됐고, 그래서 어, 김인겸 선생의 그런 음, 작품들이 에, 새롭게 주목되는 그런 계기가 됐었는데, 특별히 이천십칠 년도에 에, 세계 기록유산 등재될 때 공주에 있는 김인겸 선생의 작품 말고 공주에 있는 어, 충남 역사박물관에 있는 김이교라고 하는 분, 열두 번째 통신사, 그분이 이제 정사로 갔었는데 그분이 쓴 신미통신 일록이라고 하는 책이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됐어요. 그러니까 김인겸 선생이 쓰신 그 작품들은 공주에 없고, 김이교 선, 어, 정사, 김이교 어, 선생이 쓴 어, 신미통신일록 공주, 어, 충남 역사박물관에서 어, 소장하고 있는 자료고, 그것이 지정이 됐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서 공주에 있는 통신사, 조선통신사 자료가 갑자기 예, 새롭게 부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주의 통신사 자료를 어, 지역의 문화유산, 문화의 자료로 새롭게 에, 이것을 활용할 수 있지 않겠는가. 또 그걸 통해서 어, 백제 교류의, 에, 교류의 정신을 계승하는 조선시대의 어떤 한일과의 에, 국제교류의 어떤 정신, 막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실현하는 그런 구체적인 그런 자료와 사료로서 어, 이것을 부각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생각들이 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오게 되었는데, 어떻든 그래서 조선통신사가 자료가 최근에 김인겸 선생을 비롯해서 김이교 선생 자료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충남 역사박물관에서도 아, 이걸 역사박물관의 아주 중요한 콘텐츠로 어, 부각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에, 이 김이교 선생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김인겸 선생 자료는 공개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에, 이 서울에 있고 또 어, 일본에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을 이제 다시 에, 복본을 만들어서 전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이런 자료를 갖다가 가지고 공주에 새로운 그런 콘텐츠를 활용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신유라는 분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통신사로 가셨던 분인데 그분 자료도 어, 세계 기록에서 등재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자료들을 함께 모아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어, 이 자료들을 활용하는 그런 기회를 갖다가 만들어 갈 걸로 보고, 그 센터가 이제 충남 역사박물관 이렇게 되고, 거기에 이제 김인겸 선생도 어, 자료를 갖다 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갖다 만들 걸로 이렇게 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충남 역사박물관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새로운 조선 콘, 어, 통신사 콘텐츠의 자료 거점으로 앞으로 부각할 수, 부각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그런 점에서 공주는 백제시대의 국제교류 자료뿐만 아니라 조선시대에도 또 새로운 그런 국제교류의 자료가 만들어짐으로 해서 정말 도시는 작지만은 그러나 자랑할 만한 또 국제적인 그런 안목을 갖는 그러한 그 시민들이 성장해서 또 그런 국제적인 역할들을 감당하는 그런 특별한 그런 도시가 되기를 김인겸 선생 이달의 인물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대하게 됩니다.